만약 그날 무대에 오르지 않았다면 지금의 이찬원은 없었을지도 모른다. 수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진또배기 무대로 각인된 가수 이찬원이 그 결정적인 순간의 전날 밤 모든 것을 내려놓을 뻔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밝혀지며 충격을 주고 있다. 무대 위에 당당하고 흥 넘치는 모습 뒤에 숨겨진 가슴 저릿한 하루 전날의 진실. 이찬원 스스로가 그날 밤 포기하려 했다고 고백한 이 이야기 속엔 우리가 알지 못했던 청춘의 절박함과 눈물이 있었다. 돈도 없고 마음도 지쳤어요. 그만둘까 생각했어요. 그 한마디는 단순한 힘듦을 넘어서 이찬원이 겪었던 절박한 현실을 고스란히 보여준다. 대중의 눈에는 늘 밝고 여유로워 보이는 무대 위의 청년이지만 그의 인생에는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고요하지만 거친 파도가 존재했다. 이찬원은 당시를 떠올리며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서울에 올라와 살던 방은 딱 이 점 칠 평이었어요. 친구랑 둘이서 살았는데 침대 하나만 놓으면 끝이라 전 늘 바닥에서 잤죠. 전역 후 모아온 육백에서 칠백만 원을 들고 올라왔는데 그 돈도 세 달 만에 바닥났어요. 처음엔 모든 게 설렜다. 이제 진짜 시작이다라는 마음으로 서울에 발을 디뎠고 노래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사실이 그저 행복했다. 하지만 현실은 차갑고 잔인했다. 오디션 준비, 보컬 레슨, 연습실 대여비, 간단한 식사 한 끼조차 마음 편히 해결하기 어려웠고 방세는 매달 숨통을 조이듯 다가왔다. 밤낮 없이 연습하고 집에 돌아오면 피곤해 지쳐 그대로 쓰러졌지만 머릿속은 언제나 계산기로 가득했다. 오늘 남은 잔고는 얼마인지, 내일 연습실을 빌릴 수 있을지, 주말까지 버틸 도시락값이 있는지. 부모님께는 정말 손 벌리고 싶지 않았어요. 오히려 걱정하실까봐 전화도 자제했죠. 나 혼자 해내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한계까지 버티며 참고 있었던 이찬원. 하지만 무대 이틀 전 그의 자존심보다 현실이 먼저 무너졌다. 너무도 치열했고 너무도 외로웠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망설임 끝에 입을 열었다. 엄마, 이백만 원만 빌려주세요. 진짜 마지막이에요. 그 순간 전화기 너머의 침묵은 차라리 어떤 대답보다 무거웠다. 그리고 마침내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괜찮겠니?
그 짧은 한마디엔 수많은 감정이 담겨 있었다. 걱정, 믿음, 안타까움, 그리고 어쩌면 미안함까지. 그는 단호하게 대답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 같아요. 이 무대 안 되면 다시 내려갈게요. 정말이에요. 그 순간 이찬원은 단지 돈을 부탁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인생의 갈림길에서 스스로와 마지막 약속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 기회에 모든 걸 걸겠다고. 그리고 그것이 끝이라면 담담히 받아들이겠다고. 이날의 통화는 단순한 경제적 부탁이 아니라 한 청년이 꿈을 향해 던진 마지막 베팅이었고, 어머니의 대답은 그 베팅에 대한 조용하지만 단단한 응답이었다. 이 무대가 끝나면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진또배기를 외치게 된다. 그러나 그 한 곡이 울림을 주기까지 우리는 알지 못했다. 그 이틀 전 무너질 듯한 청춘이 전화기 앞에서 얼마나 깊은 숨을 들이켰는지, 그리고 그 한숨 끝에 담긴 간절함이 얼마나 무거웠는지를. 그는 결국 무대를 포기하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는 그 결심 덕분에 단 한 곡으로 전 국민을 울린 진짜배기 이찬원을 만날 수 있었다. 진또배기? 사실 제가 고른 곡이 아닙니다. 이찬원이 이 한마디를 꺼냈을 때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은 물론 인터뷰를 진행하던 기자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진또배기는 그의 인생을 바꾼 곡이자 전 국민이 이찬원을 찬또배기로 기억하게 만든 전설적인 무대였다. 하지만 그 무대 뒤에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반전의 선택 과정이 숨어 있었다. 이찬원이 처음 준비하던 곡은 따로 있었다. 바로 이승철의 명곡 남자라는 이유로 진중하고 감성적인 곡이었다. 그는 이 곡으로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해보고 싶었고 스스로도 이게 내 진심을 보여줄 수 있는 곡일까? 라는 기대를 품고 있었다. 하지만 연습을 거듭할수록 어딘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 무언가 맞지 않는 퍼즐처럼 노래는 잘 부를 수 있었지만 이찬원만의 색깔은 그 안에 없었다. 갈등은 깊어졌고 마음은 점점 복잡해졌다. 이 곡이 맞는 걸까? 이게 정말 나를 보여줄 수 있는 무대일까? 경연을 앞두고 그는 결국 평소 음악에 대한 조언을 아끼지 않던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는 무뚝뚝하기만 했던 아버지지만 음악 이야기가 나올 때면 누구보다 진심이었고 예리했다. 이찬원은 그날 밤에도 조심스럽게 물었다. 아버지, 이 곡 어떤 것 같아요?
남자라는 이유로 하려는데 순간 수화기 너머의 아버지가 망설임 없이 내뱉은 말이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다. 찬원아, 그거 하지 마라. 진또배기 해라. 넌 흥이 있어. 그게 너야. 말은 짧았지만 강렬했고 단순했지만 분명했다. 흥이라는 단어. 이찬원 스스로도 무대 위에서 가장 자유롭고 빛나는 순간은 언제나 신명나는 트로트를 부를 때였음을 알고 있었다. 그날 밤 그는 결정했다. 진또배기를 하자. 그리고 곧장 연습실로 향했다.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 또 반복. 손끝에 땀이 차고 목이 쉬도록 그는 진또배기를 불렀다. 처음엔 어색했다. 아직 가사에 감정이 실리지 않았고 박자도 흐트러졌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몇 번이고 불러보며 진또배기는 그의 몸에 스며들기 시작했다. 박자가 아니라 심장으로, 가사가 아니라 혼으로 부르게 된 순간이 왔다. 노래가 몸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때 느꼈어요. 이 곡이다. 이찬원은 그렇게 말했다. 그리고 그 무대에서 그는 단 한 소절 만에 관객의 숨을 멎게 만들었고 심사위원들조차 감탄을 금치 못하게 했다. 결국 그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을 넘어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의 탄생을 알리는 출사표가 되었다. 흥은 타고나는 것이라 했던가. 그러나 이찬원의 흥은 단순한 기가 아니었다. 수백 번의 연습, 무대 뒤의 눈물, 마지막 순간의 용기, 그리고 아버지의 믿음. 그 모든 것이 녹아든 단 하나의 무대, 그게 바로 진또배기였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찬원의 시작은 누군가의 조언 한마디와 그걸 믿고 끝까지 밀어붙인 청년의 선택에서 비롯됐다. 그리고 그 진심은 아직도 무대 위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 무대 전날 밤 모든 걸 내려놓을 뻔했습니다. 그토록 간절하게 꿈꿨던 무대였건만 막상 전날이 되자 마음은 이상하게도 무거웠다. 하루하루 쫓기듯 살아온 준비 기간. 남들 몰래 흘린 땀과 눈물, 숨죽여 연습실에서 토해냈던 수많은 고음과 리듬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갔다. 하지만 이상했다. 무대가 코앞인 지금 그는 왜 그토록 지치고 무기력했을까? 연습이 끝나고 원룸으로 돌아온 밤. 이 점 칠 평, 숨 돌릴 틈조차 없던 그 좁은 방 안에서 이찬원은 멍하니 천장을 바라보았다. 조용한 방안, 들려오는 건 오직 친구의 숨소리와 벽 너머 티비 소리뿐. 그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러나 머릿속은 잠들지 않았다. 진짜 그만둘까?
그 생각이 들었을 때 이찬원은 이미 심리적으로 벼랑 끝에 서 있었다. 무대에 대한 기대보다 버거운 현실이 더 컸다. 고된 연습으로 녹초가 된 몸, 바닥난 통장 잔고, 불확실한 미래. 그리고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 라는 자책. 그것은 단순한 피로가 아니었다. 청춘의 가장 깊은 어둠이었다. 진짜 포기하고 싶었어요. 그는 나중에 그 밤을 그렇게 회상했다. 무대에 오르기도 전에 체력은 한계였고 마음은 이미 무너졌던 것 같아요. 제가 선택한 길인데도 후회가 밀려왔어요. 돈도 기회도 자신감도 없었거든요. 이찬원은 그날 밤 인생에서 가장 깊은 싸움을 홀로 치르고 있었다. 누구 하나 의지할 수 없는 고독한 방 안에서 그는 스스로를 설득해야만 했다. 그때 문득 마음속에 하나의 문장이 떠올랐다. 내가 이 무대 성공하면 엄마에게 빌린 이백만 원 열 배로 갚기로 했잖아. 그 약속. 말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는 그간의 시간이 응축돼 있었다. 가진 전부를 걸고 달려온 서울살이, 고집스러울 만큼 독립적이었던 자신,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믿어주었던 엄마. 단 한 번의 기회라고 믿고 모든 걸 던지며 올랐던 그 길 위에서 도망칠 수는 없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스스로 되뇌며 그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다음 날의 무대, 그 한 번의 무대를 위해 다시 목을 풀고 가사를 되짚었다. 진또배기의 첫 소절이 입안에 맴돌기 시작했고 그는 몇 번이고 또 몇 번이고 연습을 반복했다. 그리고 마침내 결심이 마음속에 굳건히 자리 잡았다. 무대는 끝까지 올라보지도 않고 포기하는 곳이 아니다. 그는 그렇게 자신에게 말했다. 다음 날 그는 단정히 무대 의상을 입고 조용히 대기실을 나섰다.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심장은 거세게 뛰고 있었다. 하지만 이제 그는 두려움보다 간절함이 더 컸다. 그날 무대 위에서 이찬원은 진또배기의 첫 소절을 내뱉었다. 그리고 그 소절 하나가 그의 인생을 바꾸었다. 포기 직전의 밤을 견딘 청년. 그가 보여준 건 단순한 노래가 아닌 자백이 청춘의 불꽃이었다. 배기 첫 소절, 모든 것이 달라졌다. 그날은 여느 경연 무대와는 달랐다. 조명이 천천히 켜지고 정적이 감도는 무대 위. 이찬원이 마이크를 들고 걸어나오던 순간 누군가는 이번엔 어떤 곡일까?
하고 속삭였고 또 다른 누군가는 찬원이가 보여줄 색깔은 뭘까? 라는 기대에 눈을 반짝였다. 하지만 정작 무대 위에 그는 이상하리만치 차분했다. 온몸이 긴장감에 굳어 있었지만 표정만큼은 담담했고 눈빛엔 흔들림이 없었다. 바로 그때 첫 소절이 울려 퍼졌다. 진또배기야. 단 한마디. 고작 한 줄이었다. 그러나 그 한 줄이 떨어지는 순간 장내 분위기는 순식간에 바뀌었다. 객석에서 들려오던 잔잔한 소음은 순식간에 사라졌고 마치 누군가 리모컨으로 일시정지를 누른 듯 숨소리조차 멈춘 정적이 흘렀다. 이어지는 고음, 꺾기, 몸짓 하나하나에 사람들의 시선이 빨려들었고 모두가 그 무대에 몰입하기 시작했다. 심사위원석의 장윤정은 놀란 듯 눈을 동그랗게 떴고 박현빈은 연신 고개를 끄덕이며 웃음을 터뜨렸다. 이 무대는 분명히 뭔가 다르다는 걸 단박에 알아챈 듯했다. 그들은 이미 신인의 무대를 보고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 순간에 이찬원은 이미 하나의 완성된 아티스트였다. 노래는 점점 클라이맥스를 향해 달려갔고 그의 목소리엔 기교를 넘어선 진심이 담겨 있었다. 무대를 위해 밤새 연습했던 기억, 이 점 칠 평 원룸의 외로움, 엄마에게 빌린 이백만 원, 그리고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각오. 순간이 이 노래에 실려 진또배기의 가사와 함께 폭발적으로 터져 나왔다. 무대가 끝난 뒤 관객석은 한 박자 늦게 숨을 돌렸고 곧바로 터져 나온 박수는 폭풍 같았다. 누군가는 감탄했고 누군가는 울컥했다. 장윤정은 마이크를 들고 말했다. 찬원 씨는 시청자의 눈과 귀가 정확히 뭘 원하는지 아는 친구예요. 오늘 무대 완벽했어요. 그 짧은 평가는 칭찬 이상의 의미였다. 단순히 노래를 잘했다는 말이 아니었다. 대중을 흔드는 감정의 파장을 만들 줄 아는 아티스트라는 선언이었다. 해당 무대 영상은 방송 당일 네이버 티비와 유튜브에 업로드되자마자 순식간에 공유되기 시작했다. 팬들은 이건 진짜 레전드 무대, 가슴이 벅차서 눈물이 났다. 이찬원은 진또배기 그 자체라며 열광했고 조회수는 불과 몇 시간 만에 십만 뷰를 돌파하며 실시간 검색어에 이름을 올렸다. 그렇게 이찬원이라는 이름 옆에는 새로운 별명이 생겼다. 바로 찬또배기. 진또배기와 이찬원의 완벽한 합체.
그 별명 하나만으로도 당시 그 무대가 어떤 파장을 일으켰는지 알 수 있었다. 그날 무대는 단지 트로트 경연의 한 장면이 아니었다. 그것은 무명의 청년이 스스로의 운명을 바꾸고 무대 위에서 진짜 자신의 목소리를 찾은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그리고 모두가 목격했다. 진또배기라는 단어가 한 청년의 청춘과 흥, 눈물과 꿈을 상징하게 되는 찬란한 기적의 시작이었음을. 그날 포기했다면 지금의 나는 없어요. 화려한 조명 아래 수천 명의 환호 속에서 무대를 마친 이찬원이 환하게 웃고 있었다. 하지만 정작 그 웃음 뒤에 숨겨진 이야기, 그 누구도 몰랐던 지난밤의 고백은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린다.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 경연에서 최종 삼 위를 차지하며 대중 앞에 우뚝 선 이찬원. 지금은 예능과 음악 프로그램을 종횡무진하며 활발히 활동하는 대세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했지만 그는 항상 고백한다. 그날 포기했더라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거예요. 그 순간이 제 인생의 갈림길이었어요. 그 말은 단순한 미화가 아니었다. 현실은 냉혹했고 무명 시절의 삶은 그에게 매일이 포기하고 싶은 날이었다. 전역 후 가진 전재산 육백에서 칠백만 원을 세 달 만에 다 써버리고 친구와 함께 살던 이 점 칠 평 원룸 바닥에서 잠을 청하며 연습실을 오가던 나날들. 제대로 된 밥 한 끼 먹기도 힘든 날이 많았지만 그는 이를 악물고 버텼다. 하지만 무대 이틀 전 그는 결국 무너질 뻔했다. 그리고 그때 그는 어머니께 조심스럽게 전화를 걸어야 했다. 이백만 원만 빌려주세요. 진짜 마지막이에요. 그 목소리는 떨렸고 자존심은 부서졌다. 그러나 어머니는 흔들리는 마음을 꾹 눌러 담은 채 말했다. 괜찮겠니? 그 한마디에 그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이후 무대에 올라 진또배기 첫 소절을 부른 그 순간 그의 인생은 달라졌다. 자신이 준비했던 곡이 아닌 아버지의 권유로 선택한 진또배기. 그 곡은 단순한 선곡이 아니라 그의 삶의 색깔을 되찾는 결정적 한 수가 되었다. 아버지는 말했다. 찬원아, 넌 흥이 있잖아. 네가 진또배기다. 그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그를 꿰뚫어보는 사랑이었다. 무대가 끝난 뒤 박수와 찬사가 쏟아졌다. 찬또배기라는 애칭이 생기고 무명의 청년은 레전드 무대를 만든 주인공이 되었다.
이후 그의 이름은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했고 방송사 섭외 요청이 쇄도했다. 그러나 이찬원은 그 모든 화려함 속에서도 잊지 않는다. 그날 진짜 포기하려 했던 저를 붙잡아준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원룸에서 함께 생활하며 저를 지켜봐준 친구. 그들 없이는 오늘의 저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그의 겸손함이자 그가 왜 오랫동안 사랑받는지를 보여주는 이유이기도 하다. 무대를 향한 간절함, 가족에 대한 진심, 친구와의 의리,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과의 약속을 끝까지 지켜낸 이찬원. 그는 단지 가수가 아니라 한 청춘의 상징이 되었다. 어쩌면 단 한 걸음만 물러섰더라면 아무도 그를 몰랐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는 두려움을 딛고 한 발 더 나아갔다. 그래서 그날의 무대는 단지 노래를 부른 순간이 아니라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탄생한 기적의 첫 장면이었다. 현재 이찬원은 단순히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라는 타이틀을 넘어 진정한 만능 엔터테이너로 거듭나고 있다. 감미로운 목소리와 깊이 있는 감성으로 음악 팬들을 사로잡은 것은 물론이고 깔끔한 진행력과 센스로 각종 예능 프로그램의 엠씨로도 종횡무진 활약 중이다. 특히 직접 작사, 작곡한 자작곡 참 좋은 날을 통해 싱어송라이터로서의 가능성까지 입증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다. 그의 진가는 무대에서 더욱 빛난다. 전국 투어 콘서트 찬스타임은 예매 시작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뜨거운 티켓 전쟁을 일으켰고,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이찬원의 진심 어린 무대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도시마다 달라지는 setlist와 라이브 구성은 팬들 사이에서 단 하나뿐인 경험이라 불릴 정도로 신선했고, 직접 준비한 브이씨알 영상과 멘트는 그의 섬세한 팬사랑을 고스란히 보여주었다. 이천이십사 년 예기치 못한 사고로 인해 잠시 활동을 멈춰야 했을 때 많은 이들이 걱정했지만 그는 빠른 회복과 함께 더 단단한 모습으로 복귀했다. 복귀 무대는 케이비에스 투 불후의 명곡. 이찬원은 그곳에서 엠씨로서의 입담은 물론 무대 위에서는 여전히 녹슬지 않은 가창력과 여유로운 무대 매너로 역시 이찬원이라는 찬사를 이끌어냈다. 그 후로도 그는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 편스토랑 등 다양한 방송에 출연하며 예능감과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대중과의 거리를 좁혀가고 있다. 가수, 엠씨, 작곡가, 그리고 무대 위 퍼포머. 이찬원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각 분야를 깊이 있게 채워가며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진화형 아티스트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늘 노래와 사람을 향한 진심이 자리하고 있다. 이찬원은 지금도 자신을 운이 좋았던 사람이라고 말한다. 겸손한 이 한마디 뒤에는 그가 지나온 수많은 고비와 그 안에서 끝까지 버텨낸 단단한 정신력이 담겨있다. 겉으로 보기에 그의 인생은 진또배기 한 곡으로 운명을 바꾼 드라마처럼 보일 수 있다. 그러나 그 기적 같은 순간을 이루기까지 아무도 몰랐던 수많은 불안과 고통, 그리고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있었다. 특히 무대 전날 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을 만큼 흔들렸던 순간. 방세를 걱정하며 잠 못 이루던 새벽, 연습실에서 지친 몸을 이끌고 돌아와 눕던 차가운 바닥, 아무에게도 말 못하고 꾹꾹 눌러 담았던 눈물. 그가 그날 밤 포기할 뻔했다고 말했을 때 그것은 단순한 고백이 아니었다. 그것은 꿈을 쫓는 모든 청춘이 한 번쯤 마주할 수밖에 없는 벽에 대한 이야기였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마지막이라는 각오로 어머니께 조심스레 도움을 요청했고 아버지의 한마디 조언으로 새로운 곡을 선택했다. 너는 흥이 있잖아. 진또배기를 해라. 그 한마디는 마치 캄캄한 밤바다에 켜진 등대처럼 그의 갈 길을 밝혀주었다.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바뀌었다. 무대 위에서 터져나온 한 소절 진또배기야는 단지 노래가 아닌 그가 버텨온 시간과 감정을 응축한 외침이었다. 관객은 열광했고 심사위원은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이찬원은 단숨에 대중의 마음속에 각인됐고 찬또배기라는 별명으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무대를 마친 후 가장 먼저 감사의 인사를 전할 사람으로 가족을 꼽는다. 제가 잘해서 된 게 아니에요. 끝까지 믿어준 가족 덕분이에요. 라며 어느 순간에도 자신을 잊지 않고 응원해준 부모님과 친구들의 존재를 가장 큰 행운이라 말한다. 이찬원의 고백은 단순히 감동적인 이야기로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화려한 조명 뒤에 감춰진 수많은 노력을 조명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모두에게 잔잔한 울림을 준다. 무대 위에서 마이크를 들고 환히 웃는 이찬원은 찬란하지만 무대 뒤에서 두려움과 싸우며 끝내 포기하지 않았던 이찬원은 더 깊고 진하다.
그리고 바로 그 진정성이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그를 잊지 못하게 하는 이유다. 찬란함은 잠시일 수 있지만 진심은 오래간다. 이찬원은 지금 그 사실을 온몸으로 증명해내고 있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기에 피어난 진짜 성장의 기록이었습니다. 무대의 화려한 조명 뒤 그가 흘린 땀과 눈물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찬원의 어떤 순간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혹은 앞으로 어떤 스타의 숨겨진 이야기를 더 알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와 인물 비하인드를 만나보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알고 싶은 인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